이 산에서 저 산으로 흘러가는 구름이요, 내 갈 곳 기약 없는 외로운 산사람.
자, 사진 찍어 가실게요.
또 공짜로 줬는데 내가 잘라주고.
공짜로 보면 맛없습니다, 원래.
그래도 뭐
그리고 뷔페, 뷔페 음식은 대한민국에 맛있는 집 한 군데도 없어요.
원래 그거는 나는 우리는 여기 돈 주고 먹는 줄 알았지만 오늘도 돈 안 준다.
아, 잠, 잠시만요. 그, 그렇지. 옛날에 와 영화 볼 적에 시네마스코프 했다 아닙니까? 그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비스타 비전은 사 대 삼이고.
저쪽에 와야 알지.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거, 이게 돌, 돌아가게 만들었네.
돌아, 돌아 들어가야 돼.
옛날에 이리 들어갔는데.
관광한다고 사람들이 안에 다 들어가는 것 같다.
다 들어가십니다. 우리가 제일 늦습니다, 지금. 저는 여러 번 왔으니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수면 만나.
야, 내 따라서 그거 가지 말고 저 따로 어디서 설명드린다니까. 그런 거는 애들 찍는 거야. 저게 정약용이가 유배 와가지고, 에? 정약용이가 유배 와가지고 저 주막집에 초가집 있지요. 저기서 살았거든. 그 아줌마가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이 초가집에 주막집에서 육 년 동안인가 살았다고.
이거 멋지네.
이거는 사의재 그 의미.
뭐,
아니, 일단 일단 조각상 같은 거 이런 거 쭉 찍어놔라고. 그러고 나온 중에 우리가 인물 사진을 찍자고요. 알, 아시겠죠? 무슨 뜻인지. 그리고 이리 또 와보세요. 아, 이제 이 정지문을 닫아놨네. 자, 이제 바꿉시다. 예, 뭐, 별, 별거 없다. 이거는 너무 좁아가.
막걸리 팔고 있네.
<laughs> 그전에는 여기, 여기,
벗어요.
아까 폰은, 선생님 폰은, 아, 저는. 너무 멀리서 찍지 마세요.
오, 잘 나왔습니다.
자, 됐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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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의재 배경.
한 장이야, 참말로.
아, 세로 사진 나 무조건 싫어합니다. 그전에는 일로도 나가셨거든요. 지금 한번 봅시다. 아까 막힌 것 같더라.
갑시다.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예? 여기에 내 이름, 이름을 잊어버렸다. 이 호수정도 아니고, 이거 무슨 정인데, 저, 정자인데, 여기도,
우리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물이, 예.
보이네.
아, 여기 있네. 동천정, 동천정. 예, 선생님, 여기 있어. 어디 갔노? 예? 예? 여기 오라니까. 이런 데는 내 정, 예. 자, 또 옮깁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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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팔레트.
빨래터, 어이, 빨래터.
예. 예.
빨래터 왜 이리 좋아요?
동샘.
깨끗하네.
아, 여기는 물 깨끗하네. 예. 이 물은 진짜 놀랍도록 깨끗하다, 그지? 무슨 정수를 하는 것 같아요. 보세요. Thank you. 또 갑시다. 또 옮깁시다. 아, 진짜 물이, 그죠? 신기할 정도로.
거의 보통 물이 아니네.
그래. 그리고 팔레트가 희한하게 널찍하게, 그지?
그림 느낌 나요.
이웃 아낙네들끼리 빨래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그림 느낌이 나요.
좋았겠습니까? 이거는 개인 거예요.
이거 앉아갖고, 이거 앉아갖고 그리 찍으면 느낌이 나요.
에픽이다.
그림이 딱 좋던데.
이런 거는 유적지 아니잖아요. 그냥 가시라. 예.
순간순간 이 수집을 겸한다.
예. 그 뭐, 출입, 출입 금하는 건물에서 말라고 찍어 사진 찍을 겁니까?
뭐,
<laughs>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제, 여, 얘는 볼 거 없을 건데, 돌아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이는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예. 글쎄, 저쪽에 벚꽃 있는 데 가서 사진 촬영 한번 하고 내려갑시다. 예. 어디서?
꽃
아, 이제 담장에 보세요. 이, 이, 이름은 모르겠다. 예, 예쁘다, 그죠? 예? 담장에 저런 식물이 있으니까. 아, 이 집 담장도 또 특이하고. 야. <clears throat> 야, 이 집 담장 진짜. <laughs> 이야. 우리, 저, 벚꽃, 벚꽃 배경으로 한 장씩 찍고 이제 갑시다. 벌써 있는 대로. 강진은 진짜 여행지가 많아요. 진짜 좋은 곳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제일 많지 싶다, 내 생각에. 우리 이, 이 배경에서 사진을 한 장씩 찍읍시다. 자, 주세요. 아, 그, 그 앉아 계세요. 나 아까 폰을 끊어버렸었네.
주위에 보면 나이 든 사람들 이렇게 쭉 보면 눈빛이나 이런 걸 보면 전부 옹그러져 가지고 추해 보여요.
다른 것 같아.
이런 말 내가 하면 너무 어느 도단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다 그렇더라고. 어.
아, 그렇지.
예. 욕심을 비워야 돼. 욕심을 비우면 영혼이 맑아지거든요. 욕심을 탁 내려놓으면.
어, 그 양반 그걸 사진 찍으러 바꿨나? <laughs> 안 보이네. 쉽지가 않죠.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네.
어, 요, 요네. 다 왔네.
너무 집어 말라고 <laughs> 그거 그리로.
나머지, 나머지 정원이, 오, 어, 괜찮아요.
아야야. 예.
그거, 정원 생각하면서 머리 부딪히네.
이 산에서 저 산으로 흘러가는 구름이요, 내 갈 곳 기약 없는 외로운 산사람.